어, 신명기는 모세의 설교입니다. 어, 지난 날을 회고하면서 있었던 일, 뭐 그 자체를 열거한다라기보다는 그 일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인도해 주셨던 것, 또 조상들이 잘못했을 때 어떻게 하나님이 징벌하셨는지에 대해 말하면서 어, 다시 조상들이 지었던 그런 어리석은 일을 반복하지 않도록 반면교사로 삼도록 모세가 모압 평지에 앉아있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전하는 말씀입니다. 어, 모르는 일이 가득하죠. 모세의 설교를 듣는 출애굽 이 세대, 일 점 오 세대, 이 세대의 입장에서는. 그래서 모세가 전한 지난날에 있었던 하나님의 그 역사에 대해서 알고 깨닫고 가나안 땅에 들어가는 것이 중요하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가나안 땅을 목전에 두고 요단을 건너기 전에 그동안 있었던 일, 그 일들을 통해서 하나님이 이끄시고 말씀하시는 것이 무엇인지, 무엇에 우리가 순종해야 되는지 모세가 출애굽 이 세대를 대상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전합니다. 오늘 본문에 보면 가데스 바네아 사건 이후에, 정탐꾼 사건 이후에 다시 광야로 들어가서 오랜 시간이 흐르는 동안 거기서 시간을 보내고 마침내 하나님께서 다시 모세에게 말씀하셨을 때 방향을 돌려서 다시 가나안 땅을 향해서 나아가는 그 내용이 담겨 있습니다. 일 절에 보면 우리가 방향을 돌려 여호와께서 내게 명령하신 대로 홍해길로 광야에 들어가, 들어가서 여러 날 동안 세일산을 두루 다녔더니 여호와께서 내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너희가 이 산을 두루 다닌 지 오래니 돌이켜 북으로 나아가라. 이제 하나님의 때가 이르렀을 때 또 한 번 모세에게 명령이 주어집니다. 다시 가나안 땅을 향해서 가라. 광야에서 오랜 시간을 보냈지만 그곳이 목적지는 아니죠. 다시 하나님께서 목적지인 가나안 땅으로 가라 명하십니다. 어, 시작하신 분도 하나님이시고요. 또 그 과정을 이끌어 가시는 분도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순종하는 것이 이스라엘 백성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것입니다. 특별히 오늘 본문에도 보면 그 여정 가운데 만나는 여러 민족들이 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이 모세에게 말씀하세요. 이스라엘 백성에게 말씀하십니다. 다투지 말라. 혹은 싸우지 말라. 혹은 그들을 괴롭히지 말라. 에돔과 다투지 말라. 모압과 싸우지 말라. 암몬을 괴롭히지 말라.
하나님께서 이렇게 에돔, 모압, 암몬 건드리지 말라, 어, 물도 사 먹으라, 음식도 사 먹으라 이렇게 말하면서 구체적으로 지침을 주십니다. 어, 오 절에 보면 그들과 다투지 말라. 그들의 땅은 한 발자국도 너에게 주지 아니하리니 이는 내가 세일산을 에서에게 기업으로 주었음이라. 너희는 돈으로 그들에게서 양식을 사 먹고 돈으로 그들에게서 물을 사서 마시라. 그것은 너희가 탐할 땅이 아니다. 하나님께서 말씀해 주세요. 우리도 이 말씀을 보면 하나님의 세밀한 이끄심이 있습니다. 목적지가 가나안 땅, 하나님이 목표하신 땅이죠. 그것으로 나아갈 때 그 과정 가운데 어, 넘보지 말아야 될 것, 또 치우치지 말아야 할 길, 어, 그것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해 주십니다. 그것은 너희 것이 아니다. 우리 것이 아닌 것에 대해서는 탐하지 않고 또 넘보지 않고 어, 곧장 약속의 땅, 목적지 가나안을 향해서 가는 것이 중요하죠. 또 팔 절부터 보면 모압과도 싸우지 말라라고 말씀하십니다. 구 절에 보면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내게 이르시되 모압을 괴롭히지 말라. 그와 싸우지도 말라. 그 땅을 내가 네게 기업으로 주지 아니하리니 이는 내가 롯 자손에게 아르를 기업으로 주었음이라. 또 십육 절부터 나오는 암몬도 마찬가지입니다. 십구 절에 보면 암몬 족속에 가까이 이르거든 그들을 괴롭히지 말고 그들과 다투지도 말라. 암몬 족속의 땅은 내가 네게 기업으로 주지 아니하리니 이는 내가 그것을 롯 자손에게 기업으로 주었음이라. 너희 것이 아닌 것에 대해서는 그 옆을 지날 때 그 민족과 다투지 말라. 그 땅을 탐하지 말라. 빼앗지 말라. 싸우지 말고 다투지 말고 괴롭히지 말라라고 하나님께서 구체적으로 말씀해 주십니다. 오늘 우리도 천성을 향해 가는 순례자의 길에서 하나님께서 목적지로 이끄심에 구체적으로 아주 세밀하게 인도해 주십니다. 그것은 하지 말라. 거기에는 가까이 가지 말라. 그것을 넘보지 말라. 어, 이렇게 하나님께서 세밀하게 말씀해 주신 이유는 성경이 잘 말해주고 있는 것처럼 목적지가 분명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가 건강을 위해서 뭔가를 해야겠다라고 할 때도 뭐 구체적으로 운동 계획을 짜기도 하고 또 식습관을 바꾸기도 하고 또 뭐 이렇게 칼로리 같은 것을 꼼꼼히 따지기도 하는 이유는 목적이 건강을 위하기 때문에 그렇죠. 하나님께서도 하나님의 백성 이스라엘을 이끄심에 안전하고 또 평안 중에 이끌기를 원하십니다. 그래서 그들에게 주지 않은 것, 그들에게 합당하지 않은 것, 그들이 해야 하지 않아야 할 것들에 대해서는 하나님께서 구체적으로 말씀해 주시고요. 금하십니다. 여러분, 하나님이 우리의 삶을 하나님 나라까지 살아가는 동안에 인도하실 때 구체적으로 명령하신다면 우리는 당연히 순종하며 따라가야죠.
어, 인도해 가실 때, 하나님 구체적으로 인도해 가실 때 우리가 하나님 앞에 보여야 할 반응은 순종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원하시는 것을 말씀해 주실 때 우리는 그것을 꼭 해야죠. 필요하기 때문에, 중요하기 때문에 우리에게 말씀해 주십니다. 그러면 우리는 그것을 받아들여야 하고요. 또 순종해야 합니다. 일 차적으로 그것은 나를 위해 하나님이 주시는 말씀입니다. 그것을 받아들이고 하나님의 뜻을 우리가 인정할 때 우리가 순종의 발걸음을 걸어가기가 쉽습니다. 아, 그것은 내게 주신 것이 아니다. 그것은 다른 사람에게 주신 것이다. 그것이 하나님의 뜻이다. 인정하고 넘어가는 것이죠. 그거 하나님의 뜻이니까 내가 달리 생각하지 않고 보여야 할 반응은 단 한 가지입니다. 순종이죠. 하나님이 그것은 내게 주신 것이 아니다. 그럴 때 목적지를 향해 가는 그 길에 평안이 있고요. 우리의 마음이 분주하지 않을 수 있습니다. 그러나 또 하나님께서 말씀하실 때 점령의 대상이 분명한 것은 말씀해 주세요. 오늘 말씀 이십사 절에 보면 모압과 에돔과 암몬과는 다투지 말고 싸우지 말고 괴롭히지 말라라고 말씀해 주셨지만 차지해야 할 땅에 대해서는 하나님께서 분명히 말씀해 주셨습니다. 이십사 절에 보면 너희는 일어나 행진하여 아르논 골짜기를 건너라. 내가 헤스본 왕 아모리 사람 시혼과 그의 땅을 네 손에 넘겼은즉 이제 더불어 싸워서 그 땅을 차지하라. 오늘부터 내가 천하 만민이 너를 무서워하며 너를 두려워하게 하리니 그들이 내 명성을 듣고 떨며 너로 말미암아 근심하리라 하셨느니라. 싸워 이겨야 할 대상을 하나님께서 주셨고요. 우리는 그때는 어, 두려워하지 말고 하나님 믿고 나아가서 싸워야 합니다. 사람과의 싸움이 아니고 혈과 육의 싸움이 아니고 어둠의 권세들과 하늘에 있는 악한 영들과의 싸움입니다. 이 말씀을 전체적으로 보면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을 하나님 나라로 이끄실 때까지 구체적으로 인도해 가십니다. 하지 말라는 것을 하지 않고, 신앙생활은 참 단순한 것이죠. 하지 말아야 할 거 하지 않고 하라고 하신 것을 열심히 하는 것, 그것을 통해서 내가 빚어져 가고요. 또 내가 만들어져 갑니다. 무엇으로? 하나님 원하시는 사람으로, 예수님 닮은 사람으로. 오늘도 이 말씀 마음에 새기고 광야 같은 세상을 걸어갈 때 하나님 원하시는 삶으로 잘 빚어지고 만들어져서 하나님이 원하시는 그 삶을 살아내는 믿음의 백성들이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우리 같이 말씀 붙들고 기도하며 나아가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저희들 고난 단잠에서 깨워주시고 또 어, 기도로 하루의 첫 시간을 열어가게 하심에 감사합니다.